안녕하세요. 신림동 원룸 박사 민피디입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곳은 십이 층에 있는 옥탑방 투룸입니다. 공적으로는 일 점 오 룸이라고 되어 있는데 방의 크기가 워낙 커서 저는 거실 없는 투룸이라고 이렇게, 어, 생각을 하고 설명을 해 보겠습니다. 지금 간단히 이렇게 옥상에, 어, 채소 같은 게 있고요. 그리고 커다란 나무가 하나 있네요. 자, 방으로 들어가 볼까요? 이렇게 입구에 세탁기, 싱크대, 어, 전자레인지, 그리고 냉장고 이렇게 있고요. 일단 굉장히 층고도 높고 방도 크고 그러네요. 세면장 간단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옥탑이라서 굉장히 환하고 밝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들어가면 한 개의 방이 있고요. 자, 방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창도 이렇게 이쪽에도 있고 또 이렇게 양쪽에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의 방이 이렇게 있죠. 이 방도 처음에 본 방의 크기와 같이 매우 큽니다. 굉장히 커요. 여기는 살림을 해도 되는 정도의 규모로 꼭 원룸 개념이나 일 점 오 룸, 투룸의 개념보다는, 어, 살림을 해도 되는 규모로 굉장히 크다고 이렇게 볼 수 있네요. 두 번째 방에는 이렇게 텔레비전도 놓을 수 있고 에어컨도 있고 그리고 수납 공간이 이렇게 커다랗게 있습니다. 가운데 거울이 있기 때문에 제가 그냥 살짝 지나가 볼게요. 거울도 이렇게 커다랗게 있고요. 수납 공간도 이렇게 커다랗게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는 거울입니다. 이게 현재 두 번째 방입니다. 이 첫 번째 방에는 책상하고 이렇게 책꽂이 정도가 있는 거죠.